조금 오늘은 조금 <laughs> 좋아요. 이거는 겁나는 내일 모레 날이 비 온다는데 이렇게 돌아가면서 오 밑에도 오, 뒤에도 어떡해 세상에 이걸 어쩌라고. 일단은 잘 크고 있으니까 좋아요. 근데 가끔 요렇게 말랐는지 물렀는지 말랐나 물을 잘 맞춰주지 못했는지, 이건 보면 습기가 물렀는지 이렇게 삿갓이 가시 있긴 있는데 가시 있어요. 오. 흐흐흐흐. 이렇게 빨리 따줘야 돼요. 날이 뜨겁기도 하고 요즘에는 막 습해. 다음 주에 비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습해서 이렇게 말랐는지 마른 건데 습해요. 아이고 야단났어요. 이렇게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이걸 어쩝니까? 비켜봐 비켜봐. 내일 보자. 저기는 가시 있어요. 느타리 버섯이니까 벌써 이렇게 달팽이가 왔단 얘기. 달팽이 어디 있어? 아, 달팽이 약 뿌려야 되겠다. 좋아. 가만히 안 놔둬. 이렇게 위에서 어유 빠진 거는 할 수 없이 밑에서 빼야 되는데 땡겨 땡겨 땡겨. 아치 땡겨 땡겨. 밑에서 저렇게 빠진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달팽이 가만히 기다려봐. 너 가만 안 놔둬. 이렇게 돌려줘요. 축축해야지 나오나? 저거는 어우 이거는 너무 안 축축하네. 좋아. 물을 더 줘야 되겠어요. 어이구 세상에 어쩔라고. 아휴, 내 손이 필요해요. 손, 와.
와, 얘들은 한꺼번에 막 이렇게 나오는 녀석. 오히려 지금은 조금, 오, 눈 완전히 버섯 눈이, 어우, 어떡해 어떡해. 근데 이거 몰랐는데, 이런 거는 깜짝이야. 달팽이인 줄 알고. 이거는, 이거 보면 습하고 저거 보면은 드라이하고 어쩌라고. 응? 이거는 떼줘야 돼요. 여기서 썩어서. 하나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와, 얘네들은 좀 과한 녀석들. 어떻게 이렇게. 오, 이거는 눕혀 누워. 그리고 올라가서 이렇게 걸쳐보자. 올라가서 이렇게 걸쳐보자. 내일 봐요. 여기는 저쪽에 쏙 있고, 여기도 눈꽃이 있고, 완전히 버섯꽃. 응? 요거는 뒤로 뒤로 뒤로. 이번 느타리 버섯은 몸매가 날씬해요. 길쭉길쭉. 가시 있어야 되는데 가시 없는 느타리 버섯이네. 아직 느타리 버섯 볶음에 질리질은 안 했지만은, 우와, 후후후후. 달팽이 약을 뿌려야 되겠어요. 이거는 좀 더 커야지. 아깝다. 기다려. 또 이렇게 한 바구니로, 보통 한 바구니, 이게 양이 어느 1kg만 좀 넘은가 보다. 와, 비싼 버섯이니까 몸값은 하니까 맛있게 먹어줘야지요. 항암 효과가 많다니까 많이 먹어야죠. <laughs> 좋아요. 이쪽에도, 아이고, 좋아요.
옆으로 피어나고. 아이고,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쪽이 조금 더 습한가 봐, 환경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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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달팽이가 먹은 게 있으니까 달팽이 약을 뿌려야 돼요. 이거는 이거 처음에 농사 짓는 첫자에 처음에 새순이 나오면은 소리, 새순이 나오면은 달팽이가 있을 때 뿌려줘야 돼요. 이쪽에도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버섯으로 가기 전에 이거를 묻히면은 탄대요. 달팽이가. 이거를 몸에 쓱 닿기만 해도 안 돼요. 달팽이가 죽어요. 됐다. 에이, 에이. 이제 안개 스프레이를 해줄 겁니다. 여기는 습하고 했는데 어느 거는 드라이하고. 아휴, 느타리 버섯 농사 이만하면 성공한 거죠 뭐. <laughs> 오, 무지개 나왔다. 오, 와, 햇빛 있을 때, 물 번져서, 물옷으로 무지개 만들기. 방향이 틀렸네. 우와, 우와.
비 온다, 나한테는.
매워? 그럼 좀 손 뻗어봐봐. 팔 아프지?
야!
와우, 오, 할머니한테 온다. 자, 응, 우와, 무지개 만들기.
나한테도 왔어.
아이고, 또 장난 하나 늘었네. 그쪽으로 해가 많이 들어가서. 됐어?
응.
젖었지? 봐봐봐. 야, 할머니 빠이빠이 하고 들어가야지. 어딨어? 어딨어? 안 보여. 안 보여. 이쪽으로. 너 물방울 튀어가지고서 너 지금 젖어서 들어가는 거지.
아니, 안 들어갔는데, 나?
응?
안 들어가.
그러면은 할머니한테 무지개 만든다고 불러놓고서는 이렇게
무지개 나갔어?
무지개 있어. 이렇게. 와.
나한테 삐뽀하지 마.
이렇게 하면 쌍무지개 생길까? 쌍무지개다.
어?
쌍무지개다.
쌍무지개?
응, 무지개가 두 개. 이쪽 하나, 이거 봐. 그치? 저쪽 하나. 쌍무지개네.
저?
우와. 그네. 우와, 쌍무지개. 우와. 이렇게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 쌍무지개. 오래간만에 만들었네. 아이고, 알아. 거기 창고 들어갔어? 할머니는 여기 다 일 볼일 봤는데, 응?
나 어디 있게?
몰라요. 이것도 얼룩이었나봐. 얼룩이었나봐. 이건 핑크. 할머니 성질이 씻어줘준다고 이렇게 묶어준다는 게 아까 또 꽃송이가 떨어졌어요. 이렇게. 아, 이거는 됐구나. 와, 손톱 좀 봐. 분갈이 해가지고 손톱에 떼꼈어요. 죽으려고 물이 말리던 거였네. 그래도 내가 건드렸을 때 그거 봐. 아, 아까워. 이렇게 자꾸 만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씻고져진다고. 할머니 성질이. 에이, 뭐 좀 자꾸 자꾸 만져가지고 이렇게 또 새송이나. 이건 자주색 이쁜 꽃인데 에이, 이제 안 만져야지 했는데 또 만져가지고. 에이, 애들한테는 한번 실수하면은 다음에 실수하지 말라 하면서 자꾸 실수해요. 에이가, 이것도 꽃봉오리가 얘도 허리가 휘네. 자연스럽게 막 늘어지게 뻗게 해야 되나? 그럼 밑으로만 축축 쳐져가지고 이렇게 축축 쳐져가지고 안 되는데 이렇게. 아이고, 그러니까 좀 세워주려고 하는 거지. 그래야 피는 것도 이쁘니까. 아니 또, 아, 이게 단풍, 포도나무 단풍나무로 단풍 구경은 끝나나? 꼼짝도 할 수 없고 하기 싫고.
할머니, 나 여기 있는데?
단풍 꼼짝도 하기 싫어요.
하늘이 너무 파랗다. 저기 무궁화 있네. 이 옆집 꽃 담장에는 무궁화 꽃이에요. 무궁화 꽃이 유도화 꽃하고 섞여서 헷갈리지만 저쪽에 빨간색 큰 송이가 무궁화 꽃이에요. 좋다.